안녕하세요. 가야금 인삼농장의 인삼아재 김동현입니다. 오늘은 4년근 밭에 인삼밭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의 작업은 이중직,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중직을 한 번 더 내려서 묶어주는 작업과 인삼 꽃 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인삼 꽃이 있죠? 꽃을 꺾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 인삼 꽃인데 이게 나중에 가을에 가면 인삼 씨가 됩니다. 아줌마들이 지금 다 따고 갔는데 하나씩 빠진 게 있어서 제가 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삼 꽃을 따주면 인삼이 씨로 자라지 않고 뿌리로 힘을 써서 인삼이 더 굵어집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4년근 인삼밭입니다. 작황은 괜찮은데 농민의 마음이 항상 그렇죠. 여름 더위와 태풍과 또 한겨울의 눈과 이런 것이 항상 고민이고 걱정이고 합니다. 그러나 지킬 수 있을 때까지, 갖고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노력하는 게 또 농부이기도 합니다. 지금 이제 거짐 아주머니들은 저 끝에 부분에 따고 있는 것 같은데 보이지가 않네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을 하루를 마무리 져봅니다. 지금까지 가야금 인삼농장의 인삼아재 김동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